조선의 브론코, 쌍용의 토레스가 하이브리드 엘피지를 출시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쌍용차는 구일 LPG 연료만을 사용하는 경쟁 모델과 달리 가솔린과 LPG 연료를 병용해서 사용하는 바이퓨얼 방식을 적용하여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는 고객은 가솔린 대비 연료비 삼십 퍼센트 이상을 절감시켜 경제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토레스에 적용된 바이퓨얼 시스템은 LPG 전문기업 로텀과 기술 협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쌍용차는 세계 최대 LPG 시장인 유럽에서의 사양보다 높은 상품성을 자랑한다며 품질 및 내구성에 대한 자신감으로 무상보증 서비스 기간을 삼 년 무제한 킬로미터로 운영한다 라고 밝혔죠. 한편 실내외 디자인에 대한 각종 반응들을 근거로 국내 소비자들이 투박하고 각진 스타일 에스유브이에 얼마나 목말라 있었는지 알 수 있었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오죽했으면 조선의 브론코, 조선의 체로키 등으로 불릴 정도로 인기가 상당하죠. 현재까지의 모습은 티볼리 이후 오랜만에 나온 쌍용의 히트작이자 회사를 새롭게 먹여 살리는 차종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이만 이천사백팔십사 대가 팔리며 렉스턴 스포츠와 함께 쌍용 자동차의 내수 판매량을 책임지고 있으며 준중형, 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쏘렌토, 스포티지와 함께 선두주자로 달리고 있습니다. 덕분에 쌍용차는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에 이천십육 년 이후 약 육 년 만에 영업이익 사십일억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에 성공했죠. 이제 쌍용자동차가 케이지모빌리티라는 이름으로 변경되면 쌍용차라는 이름으로 나오는 마지막 차로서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이런 쌍용 토레스 디자인, 제원, 가격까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기존의 티볼리스러운 디자인을 탈피하고 Powered by Toughness라는 쌍용차의 새로운 디자인 컨셉을 적용하였습니다. 과거 쌍용차의 대표 모델이었던 코란도 이 세대 무쏘와 유사한 디자인으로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전면에 북두칠성에서 따온 듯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지프의 어벤져를 연상케 하는 그릴 형태가 인상적입니다. 그릴 아래쪽엔 토레스 레터링을 작게 박아 힙한 느낌이 물씬 풍기며 전면 범퍼 아래쪽엔 skid plate로 오프로더의 맛을 한껏 살려줬습니다. 범퍼 양쪽엔 안개등을 배치해뒀는데 예전 산타페의 느낌도 강하게 드네요. 측면은 전체적으로 각진 정통 에스유브이스러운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휠을 덮고 있는 휠 하우스마저 각지고 블랙 cladding으로 뒤덮어 강한 오프로더의 느낌을 진하게 느낄 수 있으며 펜더의 볼륨감을 줌으로써 탄탄한 느낌마저 들게 하네요. 후면에는 스페어 타이어를 형상화한 hexagon 타입 rear garnish와 수직형 엘이디 tail lamp가 탑재되었습니다. tail lamp에는 태극기의 건곤감리중 이괴를 형상화한 엘이디 그래픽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아래쪽엔 전면과 같은 skid plate를 넣어줌으로써 up된 느낌과 함께 오프로더의 느낌을 물씬 느끼게 해줍니다. 다음은 실내입니다. 전체적으로 쌍용차답지 않은 신선해진 디자인을 보여주는데요. 전면에 삼분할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 팔 인치 공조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습니다. 오프로더에 걸맞는 큰 steering wheel과 대시보드를 수평 레이아웃으로 낮고 슬림하게 디자인하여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은은하게 ambient light가 비춰주며 전체적인 우레탄 소재가 실내를 고급스럽고 탄탄하게 보여주네요.
다음은 제원입니다. 전장 사천칠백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구십 밀리미터, 전고 천칠백이십 밀리미터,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 조금 작은 준중형급 에스유브이입니다. 일 점 오 리터 bi-fuel 엔진의 최고 출력은 백육십오 마력, 최대 토크 이십칠 점 삼 토크를 발휘하며 주행시 LPG 연료를 모두 사용하면 가솔린 모드로 자동 전환되어 충전소를 찾아다니는 번거로움까지 덜 수 있습니다. 또한 평균 연비는 팔 점 구 킬로미터이며 가솔린과 엘피지를 완충하면 최대 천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 엘피지는 커스터마이징 사양으로 운영하며 티엘 파이브 삼천백삼십만 원, 티엘 세븐 삼천사백십만 원으로 가솔린 터보 대비 삼백삼십만 원 높게 책정됐습니다. 여러 해 동안 고비가 많았던 쌍용 토레스로 더욱더 사랑받는 기업이 될 수 있길 응원해 주시고요. 코리아 오프로더의 문맥을 끝까지 이어나가길 바라보겠습니다. 오프로더 토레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통해 최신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시고 각종 국내외 자동차 소식과 스파이 샷 제보는 인스타그램 Motor.Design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도 재미있는 정보들 다양하게 만나보시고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